시인님도 말씀하셨잖아요. 바이러스가 이제 온다고.
그렇죠.
<laughs> 코로나 같은 바이러스가 한번 오면 어떻게 되겠어요? 그 말을 갖다가 그냥 흘려듣지 말았으면 하는데 사람들이 진짜 사는 게 편안해서 그런가 그런 말을 우습게 한다니까요. 그 코로나 오기 전에도 그랬잖아요. 그러니까 쥐새끼 앞에 경자가 붙으면 이거 반란이 온다고.
음, 음.
이 그냥 쥐가 아니다. 날라다니는 쥐다.
날라다니는,
그러면 딱 박쥐밖에도 있어요.
그러니까.
그때 눈치 빠른 사람들은 이제 왜 호흡기 차단하면 거기 눈치 빨리 해가지고 이제 주식 투자했으면 <laughs> 돈 벌었을 거 아니에요.
예, 음, 예. 어, 그러니까.
그 사람 눈치가 빨라야 돼.
그래서 중국 망한다 그래가지고 저 중국 망한다에 걸어가지고 조금 벌었어요.
<laughs>
나는 어떤 미래의 그 방향을 정확하게 알아요. 미래 정권 시세를 훤히 아는 허경영이가 거기에 투자를 해봐요. 허경영한테 표를 던져보세요. 대한민국 그냥 부자 나라를 만들고 세계를 통일하고 한국 사람이라면 전 세계인이 존경하는.